그랬던 것 같아요.
도훈이 형이 발견했는지 삼계탕 시켜서 먹는데 그 힘들 때면 "삼계탕 기?"
음.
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얘기하고.
어, 삼계탕을 먹으면은 치즈는 생각 안 납니까?
삼계탕 딱 먹고 삼계탕이랑 치즈 쫙.
아 사실 제 제 마음은 '피자 기?' 이건데 <laughs> 아 이제 아무래도 좀 너무 육덕지면은 안
<laughs> 아. 아.
네.
음.
되니까 네 그랬습니다.
저희가 아무래도 좀 이렇게 그런 피자나 이런 사실 이렇게 시켜 먹는 음식들이 좀 영양가가 떨어지는 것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,
그래서
그쵸, 그쵸.
그렇죠. 그렇죠.
뭔가 또 형들은 이제 또 막 먹는 것도 잘 먹어야
맛있으니까. 음.
음.
사실 이게 힘을 낼 것 같아서
네.
그럼.
좀 그런 삼계탕이나 좀 한방 요리 같은 것들을
어, 삼계탕 좋죠.
삼계탕 좋은 것
어우, 좋죠.
좀 생각해 봤던 것
같아요.
네.
같습니다.
어.
네.
아 그리고 곱창 되게
어우.
아, 곱창도 좋아하죠.
좋아하시잖아요.
아우,
곱창 되게 좋아하시죠.
곱창 너무 좋아합니다.
곱창 뭐. 예.
너무 좋아하니까 그런 거 먹다가 이제 한 번씩.
<laughs> 아유, 무슨 아 미소가 그냥 활짝
네.
아우, 아니, 두근 씨가 지금
하고 있어요. 예, 곱창. 예.
환하게.
침 한가득 꿀꿀 삼키셨어요,
오.
아, 네.
지금.
지금 머릿속에 한번 드셨어요. 예전에 먹었던 거 생각했어요.
맞습니다. 어.
어.
아.
예.
아. 자, 우리 내 마음은 초록.
아, 재밌네.